와! 자, 뚫렸다! 아, 뚫려라. 아따. 자, 인천의 어, 병원입니다. 병원인데 지금 하수구 자 메인관이 막혀가지고 지금 일 층 어, 공실에서 지금 새벽에 역류하는 현상입니다. 와, 꽉 막혔네요, 완전.
아유,
다 기름이죠, 이거 보세요.
기름이야, 기름. 아유.
메인관 치고 너무 아니 이, 이빨도 안 맞네요, 지금. 뭐 이렇게 해놨대?
괜찮아.
야, 여기가 지금 꽉 찼어요.
그러네. 아유, 내려가질 않구만.
지금 못 내려가네.
내려가질 않아. 에이.
어, 여기 지금 배관이 또 올라오는 게 하나 있네요. 지하에서. 예, 펌핑 라인이.
일로.
지금 물이 아예 안 흐르는데, 이거?
여기에서
얘는 아니고. 아, 여기 있네. 이게 최종 맨홀이네, 이제. 여기에서 이, 이 도로로 가네, 이 도로로요. 여기 있네. 아, 맨홀이 여기 있네. 아, 시골로가 이래 가네, 이래, 이래 가고 이래 가네.
유튜브도 같이 하시는 거예요?
네.
아,
보시면 어디서 작업하고 어떻게 작업하는지 나올 겁니다.
아,
네. 시간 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해주시고.
아, 가끔 구독과 좋아하는
<laughs> 예. <laughs>
이게 일 년에 한 번씩은 이제 우리가 관리자들이 챙기긴 해야 되는데 놓칠 수도 있거든요.
네네.
저는 정기적으로 한번 됐는데 이렇게 한번 해서 작년 몇 월 달에 했으니까 이번에 또 해야 될 것 같아요.
네네.
이렇게 챙겨주시면 고맙죠.
네네. 그러니까 저희가 오늘 이제 작업한 거 날짜 기재해 놓고요.
예.
사무실에 이제 얘기해가지고 요 바로병원 이, 일 년 되면은 어, 얘기하라고 하면 저희가 어, 이, 삼 일 전에 먼저 전화 드리고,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날짜 잡아주시면은 그때 이제 일 년에 맞춰 올게요, 저희가.
예.
아니, 그 안에 한 번만 다시 한번 들어갔다 와볼까요? 지금 청소하고 있나요?
어.
이제 물 안 나오죠? 거기 아직 지금 오버 안 됐잖아요.
왜 어디에 계시냐, 어디에 계시?
야,
아.
그러니까 이쪽에서 출발하는 거예요, 이쪽에서. 자, 이 벽면으로 이제 스며들어가지고 저 밖에 이제 메인 맨홀에서 넘치니까. 자, 시작을 한번 해볼까요?
여기서 쏘면은 저쪽에 지금 물이 차 있잖아요. 그러면 저기가 수면이 줄어드는 게 보일 거예요. 와, 이거 뭐예요? 이 기름 봐요.
기름 봐. 아유.
와, 기름이, 기름이 뭐 머리카락도 아니고 이렇게 길어.
난리 났네, 진짜. 진짜, 어, 저거 같으네.
<laughs>
매너 네 개네, 네 개.
예, 이거 보시면은 제가 여기서 세척을 할 거거든요. 세척을 하면은 여기에 수면이 줄어드는 게 보이실 거예요. 지금 이쪽 맨홀에 어, 다 차 있다 보니까 어, 아까 거기 공실로 어, 물이 나오는 증상입니다.
물 나오네.
아니, 배관은 저 밑에 있어요.
어,
지금 여기가 막혀 있기 때문에.
물이 못 날아가네.
그렇죠.
음.
제가 아까 저 꼬챙이 갖다가 이거 막 했거든요. 다 기름이에요, 이 안에.
네.
기름이 지금 한 이만큼 찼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휴, 뭐야, 이거.
이게 멋있어요. 기름이 이렇게 많은데, 어우. 와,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해. 아, 걸쭉하다.
또 튀겨 저거, 또 물이 엄청 나오네.
와, 완전 꽉 찼어요. 꽉 찼어요. 와, 기름이 어마어마합니다. 내가 저희, 저희 업체는 온수고압 세척이에요. 온도가 팔십 도로 넘는 온도를 저 보일러에다 데펴가지고 온도, 온수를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기름도 깨끗하게 제거가 되고. 아, 냄새.
이야, 장난 아니네.
와, 저거 보세요. 와, 냄새.
이게 왜 그지?
와, 이거 보세요.
이게 나타내는 뭐야? 아이, 물 냄새 났다. 난리 나네.
아이고, 냄새.
냄새 엄청 나네.
아, 따. 아, 따 기름.
냄새 엄청 나네.
기름, 어우.
냄새가 많이 나.
그렇죠. 이게 막혔던 데를 뚫어주면요, 냄새가 더 많이 올라와요. 와, 엄청납니다, 양이. 와. 야, 하나 문제점이 있잖아요. 배관 구배가 안 좋아요.
아,
보시면은 물이 지금 다 흘러내려가잖아요, 도로요.
그러네.
이 배관 구배가 안 좋아요.
어쩔 수 없지 뭐, 이거는.
이게요, 여기가 높아요. 보니까, 야, 얘로 안 되겠어요. 더 강력한 놈으로 해야 되겠어요. 도저히 안 되겠어요, 이거.
야, 이거 보세요. 배관이 얘가 들려 있잖아요.
그러네.
얘가 훨씬 높네.
잘못 만들었네.
야, 시공을 잘못했네요.
그러네.
야, 또다시 빠꾸에 들어가잖아, 이봐. 자, 아, 다 노즐이 위로 올라왔네요. 저기 보세요. 강력합니다. 이 문제가 많아요. 배관 구조가 제가 볼 때는 이거 일 년도 못 갈 것 같은, 일 년도 갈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아, 이거 기름하고 토사 좀 건져내야 돼요, 이거. 야, 걸쭉한 기름들이 엄청납니다. 엄청나. 와, 양이 어마어마하네요. 자, 저희가 세 번째 맨홀이고 <coughs> 여기가 두 번째 맨홀입니다. 두 번째 맨홀. 그리고 쭉 가면은 여기가 첫 번째, 아까 역류한 거기 맨홀입니다. 자, 이제 어느 정도 물이 지금 빠지고 있긴 있습니다. 물이 빠지고 있고, 아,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아, 노즐이, 노즐, 노즐이 더 보입니다. 진입했네요. 자, 노즐이 첫 번째, 첫 번째 맨홀로 진입을 했습니다. 보세요. 이제 여기는 어떤 시스템이냐면요, 물이 이 배관에서 많이 차야지 위에 측에서 이제 버리면은 이 배관에 있는 물이 항상 가득 차 있어요. 오, 오물하고. 그러면 위에서 물을 사용하게 되면은 조금씩 조금씩 밀어줘야지 나오는 그런, 그런 지금, 아, 상당히 안 좋아요, 배관이. 얘, 얘가 더 높아야 되는데 지금 얘가 더 높잖아요. 야, 일 번, 일 번 맨홀이 높아야 되는데 지금 현재 일 번 맨홀이 제일 낮고 이 번, 삼 번, 사 번이 지금 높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 번 맨홀 세척을 해주는데도 계속 밀립니다, 뒤로. 야, 저로 물이 지금 뒤로 빨려 나갑니다, 빨려 나가. 꽉 찼네, 꽉 찼어, 이제. 어, 여기서 안 들어가는데?
자, 뚫렸다. 에, 뚫려라. 지금 왔다 갔다 하잖아요. 요거 기름이 많아요. 뚫리죠? 뚫렸다.
이거는
와, 기름이 어마무시합니다. 다 빠진다.
빠져라, 빠져.
야, 저 보이죠?
빠지네. 빠져.
야, 기름이 어마어마. 요 중간에 꽉 막혔어요, 기름이.
빠져봐.
자, 잘 빠집니다. 아니에요, 저 맨 앞에 맨홀. 사 번 맨홀 가면은 이제 막 쏟아질 거예요, 지금. 아까 안 나왔거든요? 봐요.
음.
와, 다시 뒤로 들어가잖아, 또.
뒤로, 뒤로 엉켜나네. 뒤로 들어가네.
야, 이거 문제가 심각하네.
위로 나가지 않네.
구배가 안 좋대.
음.
구배가 상당히 안 좋아요. 나왔죠? 절대로, 작년에 절대로 안 하셨어. 했, 했으면은 첫 번째 맨홀, 두 번째 맨홀을 했는지 몰라도요. 요 세 번째, 네 번째는 절대로 안 했어요. 이것도 절대로 안 했고. 이제 물이 잘 내려가잖아요. 안 고이잖아요. 저 와보시면 지금 일 번 맨홀에 제가 지금 한 일 미터만 더 집어넣을 테니까 좀 뒤로 나와 계세요. 그러면 거기 맨홀이 지금 소리 들리시죠?
네.
얘가 문제가 뭐냐면은 이 밑에 제가 아까 꽃에 갖다 이렇게 막 쏘시니까 토사들하고 토사들 자갈들이 많아요. 많다 보니까 얘네가 없으면은 그 안에 팩이 이 오물들이 더 쌓일 수가 있는데 걔네들이 있으니까 쌓여있는 애들 때문에 금방 차는 거야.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제가 여기서 이제 저 끝까지 한번 당겨 볼 테니까 부장님은 뭘 확인하시냐면 요 첫 번째 맨홀 있죠?
예. 예.
그거 한번 보세요. 물이 다시 이쪽으로 들어가는 게 보일 거예요.
아.
그러면 원인은 배관 기울기 안 좋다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더 잘 막히고 더 쌓인다는 거거든요. 야, 이 토사들이 많아요. 토, 토사들이 어, 토사가 어마어마하자.
아,
토사가 어떻게 들어간 거지?
뒤로 빨리 올라가죠. 이 보세요. 토사가 이렇게 많잖아요.
아, 그리고 지금 물이 계속 흘러야 되는데 그러니까 저기 일정 찰 때까지 고였다가 이렇게 나오는 거야.
빠꾸 하잖아요. 빠꾸. 예. 왜? 자, 보십시오. 여기가 지금 높고 저쪽 배관이 완전히 이렇게 주저 안으로 들어갔다니까요.
예, 집수정에 예.
아까, 아까는 열었을 때 이 물들도 안 빠졌어요. 원래 이 물들이 다 빠져줘야 돼요.
예.
지금 잘못 만든 거예요, 이거를, 시공을.
물이 하나도 없어요, 이제 바닥에.
그 내 생각에는 뭐냐면은 지금 저 자갈 물들이 배관으로 이렇게 유입이 됐잖아요.
예.
얘네들.
예.
지금 보세요. 근데 유입 안 되잖아요, 지금은요.
예.
얘네하고 얘하고 이 배관 안에, 안에고 물이 가득 차 있다 보니까 항상 차, 있, 차 있는 구조. 요서 저쪽 이 번 맨홀까지는.
예.
그러다 보니까 나가지를 못하니까 오버돼가지고 땅으로 스며들어가지고 이, 이쪽으로 나온 거예요.
예.
집수정 쪽으로.
예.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이게 자꾸 이런 식으로 얘가 반복이 된다고 그러면은 공사를 여기서 저까지 한번 하시는 걸 난 추천을 드려요. 야, 오늘 같은 날씨가 저희한테 하수구 뚫기 딱 좋은 날씨입니다. <laughs> 바람 살랑하게 불고. 자, 이 번 맨홀로 도착했습니다. 와, 자, 삼 번 맨홀에서 사 번 맨홀 마지막 이제 시갈로 방향 청소해주면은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아, 구배가 상당히 안 좋습니다. 이렇게 차야지 오물이 나오니까. 이거 나중에 맨홀 맨홀마다요, 올해는 그렇다 쳐도 준설을 하셔야 돼요. 준설을 하면서 세척을 해야 돼요.
예.
저 뭐네, 물 빠지는 거 보이시잖아요.
예.
이거는 상당히 구배가 좋아요. 그나마 시갈로라도 좋은 게 다행이에요. 시갈로까지 진짜 역구배였으면은 진짜 막 맨홀 다 역류해요. 자, 시원하게 해결했습니다. 일단은 어, 구배적인 문제가 있는데 그나마 시갈로 쪽이라도 구배가 좋아가지고 다행이네요. 일 번 맨홀은 공사를 잘못한 거예요. 위로 다 올려야 되는데 어, 이 번 맨홀에서 물이 삼 번 맨홀로 잘 흐르고 있습니다.
뭐 여기도
자, 여기는 이렇게 배관 자체에 물이 다 차 있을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입니다. 차 있다 보니까 오물도 잘 막히고, 아, 오물하고 물이 가득 차 있다 보니까 배관이 잘 막히고, 그렇기 때문에 여기 첫 번째 맨홀에서 역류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입니다. 자, 보세요. 이제 배관이 보여요, 과장님. 자, 보세요. 자, 보세요. 저 배관 보이죠? 배관 보이죠? 자, 이제 다 뚫렸잖아요. 자, 물 이제 잘 흐르네요. 네네. 예. 스톱하기를.